이렇게 certiorari 같은 경우는 연방 대법원에서 하는 거죠. 연방 대법원에서 이제 1년에 이제 한 80건 정도 하는데 이게 뭐 각 주 59개 주에서 딱 이제 연방으로 올라오는 거, 주법이나 연방법에 따라서 올라오는 것들 중에서 중요한 사항들을 연방 대법원에서 골라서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중요한 사항들이죠. 뭐 예를 들어서 인권 문제라든지, 그죠? 중요한 하여튼 그런 예를 들어서 가족 문제라든지 또 여러분 아시는 트랜스젠더라든지 same-sex marriage라든지 이런 중요한 우리 사회문화 생활에서 큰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사건에 대해서는 취사 선택에서 대법원에서 자기가 똑같아. 그래서 일단은 certiorari 딱 이제 연방 대법원 올라갔어요. 이거 중요하니까. 여기서 유일한 문제가 뭘까요? 자, 이게 이제 콜롬비아 입장에서는 뭐 이게 first impression이죠. 뭐 이런 처음이야, 처음. 이런 케이스가. First impression은 첫째 보는, 처음으로 보는 그런 케이스야. 원고 자체가 자, Pork Trust란 신탁 재산의 소위 minority trustee죠. 소수 수탁자들이야. 사실상 소적격이 있는지 우리가 파악해야 되는데 이 문제는 우리가 처음이라는 얘기죠. 콜롬비아에서는. 자, 우리가 이제 common law가 나오네요. Common law의 원칙에 따라서 자, 우리 관할에서 법원이죠. 법원 입장에서는 뭘까요? 자, 검찰은 당연하게 non-private trust니까 뭘까요? 공익 재단이나 신탁 재단에 대한 우리가 규정을 집행할 적격이 된, 그죠? 법적인 적격 있다는 뜻이죠. 그리고 뭘까요? 모든 사적인 재단에 대해서는 우리가 뭐라고 할 수는 없지만 공적인 재단에 대한 관리 의무는 뭐예요? 법원이나 혹은 검찰에서 권한이 있어요. 그걸 항상 감시하고 또 특수재단에서 돈을 빼돌렸다면 뭘까요? 그건 뭐 그런 사람들은 처벌한다든지 또 그런 공익재단 뭘까요? 사회를 위해서 우리가 운영되는 그런 재단이기 때문에 그런 신탁재단들 뭘까요? 당연하게 검찰에서 관리할 의무가 있죠. 근데 그게 워낙 많다 보면 관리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제3자도 할 수 있어. 그 재산, 그 어떤 재단의 불법적인 운영에 대해서 제3자도. 검찰은 당연하게 법에 따라서 할 수 있고 제3자도 할 수 있고 적격이 되는 거죠. 그 뜻은 뭘까요? 우리가 이것이 공익재단이냐 사익재단이냐 성격을 정확히 보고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이게 순수하게 공익재단이라면 검찰이 하든지 제3자도 우리가 소의 적격 대상이 될 수 있는 거죠. 지금 이 케이스는 지금 뭘까요? 적격에 대한 문제를 우리가 따르고 있죠. 적격에 대한 문제, 소적격이 있느냐. 사실상 대부분의 그 관할에서는 어떤 입장을 우리가 채택하고 있냐면, 자, 검찰의 우리가 적격은 뭘까요? Non-exclusive, 배타적입니다. 배타적이지 않다. 배타적인 뭐예요? 나 그냥 배타적이라는 한마디로 어떻게 돼요? 완전하게 다른 사람이 못하도록 이렇게 강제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non-exclusive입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IP에도 이제 많이 나와요. non-exclusive는 우리가 이제 특허를 출원해서 한 사람한테, 한 회사한테 완전히 주는 건 뭐예요? exclusive죠. 우리가 argument 할 수 있는 거죠. 절대적으로, 배타적으로 우리가 특정인한테 줄 수 있는 건데, non-exclusive 뭘까요? 이 IP라는 소위 intellectual property의 재산을 여러 사람한테 동시에 줄 수 있는 거죠. 여러 사람한테. 여러 사람한테. 그럼 여기서 뭘까요? 자, 그런 공익재단에 대한 우리가 감시 기능은 당연하게 검찰에서는 당사자 적격이 있죠. 법률에 따라서. 하지만 이게 검찰만 하는 게 아니다는 뜻이죠. Non-exclusive. 검찰만 하는 게 아니고 여러 군데서 여러 사람들이 할 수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 관할들은 뭘까요? 자, 우리가 특별한 이해관계에 있는 사람한테 부여된다는 뜻이죠. 그 적격이라는 게 부여된다. 그래서 우리가 common law 입장에서 볼 때도 우리가 이러한 비사익, 그러니까 공익재단에 대한 규정에 대한 우리가 공정한 집행을 하는 문제를 우리가 인정하고 있어요. 이런 인정하고 있고, 특히 공익재단이죠. Non-profit trust니까 공익재단의 목적은 뭘까요? 소위 이제 charitable trust죠. 자선기관, 공익기관들이죠. Charitable trust는 사익 목적보다는 공익 목적으로, 뭐 공익 목적은 뭐죠? 뭐 예를 들어서 뭐 노인 복지도 공익 목적이고 병원도 공익 목적으로 다 이제 하는 재단도 있고, 소위 charitable trust는 주로 공익재단들이 많죠. 공익재단에 대한 관리 감독은 뭘까요? 당연하게 검찰에서죠. 검찰에서 항상 우리가 항상 보고 제대로 운영되는지, 또 거기에 그 조직에 관련된 이사들이 또 이사장이 횡령하는지, 목적 사업을 제대로 하는지 이런 것도 하는 거죠. 이런 것들이. 그래서 이러한 공익재단이라는 것은 자, 사실상 언제 창설이 되냐면 자, settler죠. 돈을 기증자죠. 기증자가 어떤 의도로 자, 재산을 자, 신탁으로 자, 이렇게 자선 목적으로 기증할 때 언제든지 우리가 이러한 charitable trust라는 게 만들어진다는 얘기죠. 어떤 특수한 목적이죠. 자, 사실상 그 재산을 그러한 목적으로 신탁으로 제공하는 경우. 그죠? 아까 얘기했잖아요. Trust라는 건 뭐예요? Trust라는 건 지금 settlor죠, settler. Settler가 이게 truster죠. 신탁자가 수탁자한테, 그죠? Trustee한테, 수탁자한테 특수한 목적으로 위해서 우리가 사용해 달라 라고 하는 거죠. 재산을, 그러니까 이런 재산을 우리가 특수한 목적으로, 주로 있는 charitable trust는 대부분 다 우리가 일반적인 이제 국민들, 시민들 상대로 하는 그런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settler manifest intent to give property in trust for a charitable purpose. 따라서 우리가 이러한 신탁, 이러한 그 자선 신탁이라는 것은, 조직이라는 것은 어떻게 만들어지냐? 자, 어떤 특정인이 재산을 뭐 교육적 목적, 자선적 목적, 보건, 기타 교육적 목적, 그죠? 뭐 등등 해가지고 이런 유사한 목적으로 그 재산을 제공할 때 당연하게 이러한 charitable trust라는 조직이 이제 만들어지는 거죠. 그죠? 자, 사실상 there is usually no one, 사람이 없다는 뜻이죠. 어떤 사람이 뭐 그걸 우리가 감수하려고 하는, 부담을 주려고 하는, 내 부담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은 없죠. 한마디로 이러한 공익신탁의 그 어떤 규정들이죠. 운용 규정들을 우리가 강행하기 위해서 소를 우리가 제기하려는 그런 부담을 지려고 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법에 따라서 검찰이 지금까지 우리가 이러한 검찰의 성격이 부여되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검찰이라는 게 뭐 이렇게 조직이 크지는 않잖아요. 그런 여러 가지 제한된 우리가 입장에서 볼 때는 검찰이 뭘까요? 우리가 합리적으로 모든 공익재단의 운영 규정에 대해서 우리가 소를 제기한다는 부담을 할 수는 없는 거죠. 내가 다 할 수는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뭐 수천 개도 될 수 있는데 검찰이 뭐 몇 사람이 그 언제 다 그걸 관리해요? 감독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뭘까요? 이게 다른 사람도 이해관계자는 할 수 있다는 뜻이죠. 이해관계자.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이제 단서 내용이 있죠. 자, 이 케이스는 뭘까요? 우리가 이제 대표, 이 우리 케이스는, 이 본 케이스는 대표와 관련된 문제로서, 검찰에서 입장에서 볼 땐, 그 소가 정당하지 않다라는 이제 결정을 내렸다고 이제 우리가 검찰에서 얘기하고 있고, 또 뭐라고 이제 인정하냐면, 사실상 원고의 주장에 대해서는 어떤 정보라든지 어떤 신뢰할 수 있는 믿음 같은 게 없다. 즉 피고들이 수탁자들이 사실상 포크트러스트라는 신탁 재산을 불법적으로 횡령했다라는 어떤 원고의 주장에 대한 어떤 정보도 없다고 이제 인정한다. 근데 이제 한쪽은 뭐 그런 가능성이 있다, 뭐 그죠? 불법적으로 횡령했다는 이제 주장하는 거예요. 했다. 자, 검찰 입장에서 볼 때는 자, 이러한 공익신탁의 운영 규정에 대한 집행에 대한 1차적인 책임이 있다 할지라도, 자, 그런 그죠? 적절한 그 집행에 대한 필요성이라는 것은 우리가 전적으로 우리가 그 권한에 의해서, 그죠? 완성될 수 없다는 뜻이죠. 또 그리고 우리가 또 원칙이나 그러한 정책도 없다. 검찰의 그 적격, 그죠? 검찰의 적격을 보충하는 것에 대한, 뭐죠? 그런 규정이나 규칙이나 정책도 없다. 다른 사람한테 우리가 적격을 부여함으로써, 허락함으로써, 특히 이해관계 있는 사람들한테 함으로써, 그 사람이 뭘까요? 주로 이제 수익자일 수도 있고, 또 그죠? 수탁자일 수도 있고, 그런 이해관계 있는 사람한테 우리가 그렇지 않다 그러면 뭐 재산에 지분 있는 사람, 따라서 뭘까요? 우리는 자, 대다수의 관할, 그죠? 미국 대다수의 관할에 우리가 동조하는데 어떤 관할이에요? 어떤 입장을 이제 곧 채택하고 있는 관할에 우리가 동조하고 있냐면, 자, 이러한 검찰에 갖고 있는 이러한 적격, 법원의 적격이라는 것은 그죠? 절대적으로 배타적이지 않다. 따라서 뭐라고 우리는 판시하냐면, 자, 따라서 특별한 이해관계에 있는 사람은, 그죠? 그런 공익신탁의 규정을 집행하도록 우리가 소를 제기할 수 있는 우리가 적격을 부여받는다라고 이제 우리는 판시한다는 얘기죠. 누구든지 할 수 있다는 뜻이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이 사람들이 좀 불법적으로 한다든지, 그죠? 또 재산을 빼돌린다든지 하게 되면 결국은 어떻게 돼요? 뭐, 소를 제기할 수 있죠. 소를 제기할 수 있고. 자, 하나의 이제 수탁자로서 공익신탁의 수탁자들은 당연하게 그 신탁 재산에 대한 이거 특별한 이해관계가 있기 마련이죠. 그리고 수탁자들도 당연하게 그 신탁 재산에 대한 신뢰 위반, 신뢰죠. 신뢰를 깨는 신뢰 위반이죠. 신뢰 위반에 대한 뭐 알 수 있는 그 위치에 가장 좋은 위치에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사실상은 우리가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가 법원에 관심을 우리가 요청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breach of trust라는 게 바로 중요하죠. 모든 우리가 공익기관의 공익단체에 우리가 이 신뢰에 대한 breach of trust라는 게 우리가 그 재단에 대한 신뢰를 저버리면 안 되죠. 우리가 얘기한 대로 어떻게 돼요? 이사가 자기 뭐요 재산을 이런 재단에 판다든지 혹은 이러한 그 재산적인 어떤 특수한 목적을 가지고 거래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은 다 금지되어 있어요. 소위 재단에 대한 신뢰 위반이거든요. 이런 것들은 이제 사실상은 이걸 잘 알려면 누가 알아요? 여기 안에 있는 구성원들이 알지 밖에 있는 사람 모르거든. 그 안에 있는 사람도 고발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고발해서 이런 상황들은 어떻게 해요? 치유를 해야 되죠. 그래서 그 운영 규정들을 보고 실제로 그 원래의 그 어떤 운영 목적이 잘 맞도록 우리가 운영을 해야 되지. 공익재단만 만들어 놓고 개인 목적으로 우리가 어떤 돈을 횡령한다든지 착복해서는 안 된다는 뜻이죠. 따라서 우리는 뭐라고 이제 판시하냐면, 자, 수탁자로서, 자, 당연하게 그 공익재단의 관련 규정을 우리가 집행하기 위한 소제기 적격 사유가 있다라고 이제 판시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파기환송하는 그런 케이스죠. 파기환송하는 그런 케이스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시간이 있으니까 이제 뒤쪽을 한번 봅시다. 보게 되면 메모 쓰는 방법은 이제 아까 얘기했대요. 자, 누구한테 뒤집었죠? 멜리사 그죠? Applicant 되어 있고, 뭐 questions presented 되어 있는데, 뭐 하여튼 이건 뭐 여기에 질문 사항을 다시 우리가 summarize해서 적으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요거 여러분들이 앞에 있는 내용들을 거기서 질문이 뭔지를 정확하게 다시 remind 시킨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쓰게 되면 이거 가지고 여러분들이 답을 쓰면 되니까 이거 이제 그대로고, 그 다음에 이제 discussion analysis를 하는데, 자, 첫째 아까 똑같아요. 자, 에드워드 자체가 어떻게 돼요? 에드워드가 자, 계약으로 했느냐, 증여로 했느냐 보는 거죠. 따져봐야 되겠죠. 여기서 보게 되면, 자, 계약이라는 건 뭐냐, 증여라는 건 뭐냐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룰들을 적어야 되겠죠. 룰도 좀 적어야 되겠죠. 룰도 잔뜩 적었어요. 여기선 첫 번째 룰. 이게 다 룰들이에요. 자, 요게 이제 이슈죠. 이슈예요. 요게 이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룰들이죠. IRAC 그대로 다 있잖아요. IRAC 그대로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애플리케이션이 나와야 되겠죠. 애플리케이션이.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보게 되면 이런 것도 다 이제 보게 되면 다 이제 룰들의 형태를 띠고 있지만, 하여튼 간에 이제 우리가 사실상 이 사람은 여기까지 다 이제 뭐 룰도 다 적었네. 적었고, 여기서부터 이제 애플리케이션이 됐네요. 여기서부터 애플리케이션이 쭉 진행되고 있고, 뭐 결국 뭐가, 자, 계약이 뭐냐, 뭐 증여가 뭐냐, 그 다음에 또 대가가 뭐냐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쭉 설명하고 있고, 또 여기서 뭘까요? 대가가 중요한 키다. 그리고 intent가 중요하다. 그죠? 가장 dispositive. 사실은 이제 뭐 우리가 intent라는 게 뭐 여기 아까 얘기했던 네 가지 구성 요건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이렇게 쓴 거에 불과하죠.
사실상 이제 여기 정답을 적었는데 지금 제일 먼저가 이제 standing이죠. Standing이 먼저 나와야 돼요. 그래야지만 이제 우리가 우리 사건에서의 어떤 기본적인 이제 문제가 해결되는 건데, 여기서 보게 되면 뭐 agreement에 대한 어떤 문제가 있어요? 뭐 contract이냐 혹은 뭐 증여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이제 따지고 있죠. 따지고 있고, 두 번째에서 특히 이제 캠퍼 Scottish Garden에 대한 문제, 여기서 문제 arm's length transaction도 있고 콜린스 우리가 내용은 그대로 따고 있고,
그 arm's length transaction 뭐라고 그랬어요?
그건 이제 제3자 거래라. 근데 제3자 거래. 예, 왜냐하면 돈을 좀 많이 받으려고 하는 게 자본주의 사회 아니에요? 거래하는데. 근데